여러분들이 이제 수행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귀의예요. 귀의. 귀의란 뭘까요? 귀. 여러분들 그럼 말하면 이제 기독교인들은 뭐 예수님한테 귀의할 것이고 하나님한테 귀의하고, 이제 불교에서는 귀의를 불법승만 얘기하죠. 보통 부처님, 법, 승가, 이거 삼보라고 삼보. 그럼 귀의 목적이 뭘까요? 왜 귀의를 할까요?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 하죠. 우리가 깨닫고 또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중생을 구제할 수 있잖아. <laughs> 그렇죠? 이분들 없으면 깨닫기가 쉽지 않죠. 그렇죠? 깨닫기 위해서 그런 거고, 우리가 진정 행복을 찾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수행을 첫 번째가 사실은 기유미 발보리심이라고. 여러분들 지금 백자진언만 열심히 하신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제 이 기에 대한 개념도 좀 부족하고 근기가 좀 낮기 때문에 백자진언은 업장 없어진다 하니까 열심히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먼저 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원래 같이 하는 게 좋아요, 사실은. 기유미 발보리심 수행을 먼저 하시는 게 좋다, 같이. 귀의가 돼야 여러분들이 수행하는데 장애도 없고 또 가피도 받고 여러 가지 이득이 있어요. 그래서 기의 의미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특히 우리 현교에서는 불법성에만 의존하지만 밀교는 좀 틀려요. 여기 현교에서는 불법성 산기의라고 그래요. 밀교에서는 육기의라고, 육기의. 육기의는 뭐냐면, 여기는 승가로 해서 승가. 승가란 뭐냐면 아라한이 있는 집단을 말해. 아라한이 있는 승가 집단. 그러니까 나도 승가를 하나 만들어 보겠다. 우리 그 뭐 법인 하나 만들면 되잖아. 그래가지고 승단 무슨 종, 예를 들어 삼보리 같으면 뭐 삼보리종, 삼밀종, 이렇다고 해서 종단이 되는 게 아니라고. 우리 그런 종단 많죠, 지금. 불교 종단. 불교 종단이 보니까 뭐 이름만 이렇게 있는 종단이 뭐 200개가 넘어요, 우리나라에. 이제 문화체육부에 등록된 종단, 공식적으로. 기독교는 몇 개 단체가 될까요? 기독교는? 기독교 종단은 900개가 넘어, 900개. 불교도 마찬가지죠. 다 셀 수 없을 정도로 종단이 많아. 똑같은 기독교가 아니라고. 다 틀려요. 이것도 마찬가지다. 현교 종단도 마찬가지라고. 서해 경전을 어떻게 할 것인가, 뭐 수행법 다 틀리단 말이지. 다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고. 차이가 있구나. 기독교다 해서 다 똑같은 게 아니구나. 불교라 해서 다 똑같은 게 아니구나. 종파마다 또 틀리다니까. 소외경제도 틀리고 수행법도 틀리고. 그래서 밀교에서는 이제 이게 뭐가 포함되냐면 스승이 포함돼. 스승이 포함되고, 또 두 번째로는 본존이 필요해. 본존. 또 세 번째 다끼니, 호법신. 다끼니는 공행모라고, 공행모. 하늘을 비행한다 이런 뜻이죠. 수호신 일종의. 여러분들 그 수호천사라는 말 들어봤나요? 수호천사 역할을 다끼니. 여러분들을 이제 수행자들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대표적인 공행모가 누구라겠어요? 바지라 요기니. 이것도 이제 그래서 바지라 이게 금강이라는 뜻이야.
바지라에 바지라에
바지라 금강을 들고 수행하는 요기, 뭐 요가 행자 이런 뜻이겠죠? 바지라 요기니. 나체로 들고 있는 거, 앞전에 그 해골 들고 앞에 사진 보여줬잖아요. 바지라 요기니. 여러분들 그 관상을 잘 할 줄 알아야 돼. 바지라 요기니도. 그래서 스승과 본존, 다끼니가 이 세 분이 포함돼 가지고 육기라고 그래요. 육기. 여러분들 단순히 뭐 부처님만 스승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부처님한테만 하는 게 아니고 법, 불법, 부처님 가르침에도 귀의를 하는 거죠. 가르침. 그 다음에 승가, 아라한에 있는 승단을 말하는 거예요. 아라한종 깨달은 사람이 세상 견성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분명히 그걸 아셔야 돼요. 승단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견성자가 있어야 돼. 한 명이. 한 명이 그 깨달은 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견성한 사람들은 많이 있죠. 여러분들도 다 견성했는데. 그래서 현교 같은 현교에 동탈하고 어느 정도 이해를 다 하고 또 견성할 정도 그런 그 스님이 한 분은 있어야 승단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뭐 문화체육부 장관에서는 돈만 있으면 또 인원만 있으면 만들어주죠. 조건만 있으면. 그러니까 뭐 승단이라고 해가지고 아무 승단에 들어가면 안 되죠. 그 단체에 깨달은 분이 있는가, 여러분들 존경할 만한 분이 있는가, 이걸 보고 여러분들이 그 절에 들어가든 그 가르침을 받든지 해야지. 그냥 절이다 해가지고 하면 안 되지. 그렇죠? 아라한이 없으면 뭐 여러분들 어떻게 배울 거예요? 여러분 배워야 되는데 최소한 아라한이 있어야 여러분들에게 견성하는 법을 가르쳐 줄 거 아니에요. 그건 당연한 거죠. 스승은 가피의 본존이 가피.
가피, 가피의 근본. 본존은 성취의 근본. 또 다끼니와 수호신장들은 불사의 근본, 불사. 이게 이제 불사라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을 뭐 사업을 하는 거죠. 불교 사업을 하는 거죠. 중생을 구제하고 하려면 큰 건물도 하나 있어야 되고 인원도 있어야 되고 뭐 잘 돌아갈 이렇게 하려면 불사를 한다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절을 짓는다든가 포교 활동을 한다든가 이게 다끼니 호법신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또 여러분 수행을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걸 무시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수호신은
아, 따로 이름이 있나요? 바지라 여관 여긴이라고 따로 이름이 있어요?
그렇죠. 바지라 요긴이라든가 또 뭐 수호신은 절에 들어가면은 그
호마타오, 호마타오. 아, 예. 예.
마하깔라라든가 뭐 이렇게 저기 분노존 형태를 하고 있는 분들 있잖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결국은 부처님이 변화해야 돼가지고 변화된 모습이거든요.
예, 예.
부처님이라고 사실은 이거 모두가 다 부처님이에요. 이름만 바꿔놓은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티벳이라는 건 밀교에서는 스승이 중심에 있어요. 모든 육기 중에서 스승이 중심에 있단 말이죠. 가장 중심에. 그래서 육기들 하든 삼기라든 먼저 스승이 1번으로 들어간다고. 그게 좀 차이가 있어. 스승을 중시해. 그러니까 한마디로. 왜 그러냐면 스승을 인간으로 보는 게 아니고 스승 위에가 뭐가 있나요? 스승 위에 또 스승이 있잖아. 그렇죠?
예, 예, 예.
법맥도라고 그래. 법맥도. 스승 위에 무수히 많은 스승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의 총결정체, 결집체죠. 그 지식을 그 스승을 통해서 나가잖아. 그렇죠? 법맥의 지식, 또 제불, 모든 부처님의 화신이다. 모든 부처님의 이 모습이 스승으로 구족되어 있다. 스승을 통해서 부처를 만날 수 있다는 거야, 한마디로. 여러분들 부처님 못 보잖아. 그렇죠? 평소에. 부처님 법도 만날 수도 없고, 여러분들 혼자 하려면, 그렇죠? 부처님 형상도 볼 수 없고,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스승을 통해서 부처도 만날 수 있고, 여러분들 뭐든지 할 수 있잖아요. 스승을 통해서. 이게 보면은 기독교 이론하고 좀 비슷하죠. 기독교에서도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 하나님 못 만난다고 그러잖아요. 비슷한 게 있어요. 이 본존 수행이라든가 이렇게 보면은. 그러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처럼 보라고 그러잖아요. 인간이지만 그건 다 일리가 있단 말이죠. 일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의 과학적인 방법이에요. 과학적인 논리란 말이에요. 이것도. 그냥 터무니없는 논리가 아니고. 그래서 가피의 근본. 여러분들이 가피를 받으려면 뭐 일도 잘하고 뭐 사업도 성취도 하고, 예를 들어서 뜻대로 여러분들 원하는 소망 성취도 하려면 가피가 있어야 되잖아. 가피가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죠. 예를 들어서 이런 논리에 이런 논리 보세요. 직장에서 출세를 하려면, 진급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직속 상관에게 무화가 돼야지. 무화가. 차 한잔 타와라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이거 복사 좀 해와라. 네 알겠습니다. 너무 이제 이렇게 하면 또 짜증을 잘한다고 이제 그러겠지만 직장에서는 사실은 근데 그런 사람이 이상 아니고 출세를 한단 말이에요. 실력과 관계없죠. 여러분들 실력은 거의 다 똑같아요. 근데 어떤 사람 보면은 <laughs> 실력도 없는 것 같은데 보면은 막 진급이 막 금방 된단 말이지. 왜 그럴까요? 가피를 받기 때문에. <laughs> 가피. 무화가 되면 나랑 에고가 존재하면 어때? 거기서 뭐 지시하면은 뭐 당신이랑 나랑 뭐 비슷한데 왜 그걸 지시합니까? 당신 뭔데 이거 하라고 합니까? 이렇게 자꾸 따지면 어때? 그 상관이 어떻게 보겠어? 평점 줄 때 평점이 별로 안 좋지, 안 좋게 주겠죠? 항상 말단 직원으로 머물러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세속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 이것도 수행에서도 이 가피라는 그런 거라고. 그러나 가피가 받으려면 절대적인 내 그 에고가 내려져야 가피를 받겠죠. 여러분의 모든 번뇌도 이 가피를 통해서 다 없앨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없어짐으로써 모든 번뇌를 없앨 수 있는 거라고. 여러분들 내가 있으면 번뇌가 있는 거라고. 그렇죠? 무화가 되지 않고 어떻게 번뇌가 여러분들 사라질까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순응, 이건 진짜 그 기독교에서 강조하죠. 절대적인 믿음. 그게 있어야 성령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가피를 받기 때문에. 그 에고 불씨가 조금이라도 있다면은 믿음이 없어져 버리잖아. 절대적인 믿음이 없으면은 여러분들 무화가 안 되죠. 그렇죠? 번뇌가 그냥 끊임없이 일어난단 말이죠. 분별망상. 그래서 이제 스승이 그런 역할인 거 존재라고. 여러분들이 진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수행을 해야 진짜 이룰 수 있는 거란 말이지. 여러분들 에고가 있으면은 가다가 거기서 끝나버린 거야. 여러분 에고를 내리기 위해서 스승이 필요한 거란 말이지. 그 스승이 뭐 존경받고 대우받으려고 그런 것은 절대 아니란 말이지. 그래서 수행자들은 이제 기본이 그거예요. 그래서 수행자들은 부복을 잘해. 부복. 오체투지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나를 내려놓는 거잖아. 오체투지 뭐 10만 번 해봐야 뭐해? 이게 안 돼 있으면. 어떤 분들은 오체투지 하면 할수록 더 에고가 더 강해진 사람들이 있어. 진짜 나를 없애는 건데, 무아. 그래서 진정 가피를 받으려고 한 건데, 가피는커녕 오히려 에고만 쌓여가지고 망가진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수행을 잘못해서 그런 거라고. 처음에 이런 기초가 중요한데 이걸 모르고 하다 보니까 열심히만 하면 되는 줄 알고 막 그냥 하루에도 막 1000만 배, 1000배, 2000배 막 하긴 하는데 진정한 목적을 모르고 하는 수행이지. 그러니까. 그 백날 해봐야 되겠어요? 이런 모든 번뇌를 귀를 통해서 다 없앨 수 있는 것이고 스승을 통해서 특히 그 가피를 받을 수 있다. 이걸 항상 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에고가 강하면은 이게 안 되겠죠. 에고가. 그러니까 그걸 자꾸 내리고 자꾸 무아가 되려고 한번 노력을 해보시란 말이에요. 그러면 된다고. 이것도. 그래서 기임이 발버릇임 수행 자체가 그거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에고 덩어리니까 이거를 없애려고 기의 발버릇임하고 오체투지하고 절을 하는 거라니까. 절을 뭐 10만, 100만 번 해봐야 뭐해. 이거 안 돼 있으면. 이거 자꾸 하다 보면 무아가 되잖아. 생각이 없어지고 그 상태를 만들란 말이지. 그리고 이게 잘 된 사람들은 결국 무아가 되고 부처하고도 연결되고 절대자하고도 연결되고 가지고 뭐든지 순조롭게 되게 돼 있다고. 여러분들이 안 되고 힘든 것은 여러분들 생각 때문에 그래. 여러분들 에고 때문에. 그럼 다 내려놔봐. 바로 우주하고 연결된단 말이야. 그걸 깨달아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해. 이게 안 되면은 막 발자국 못 나가. 발자국. 그래서 수행에도 단계가 있잖아. 이게 끝나면은 귀 발벌이 끝나면은 이제 백자지름도 하고 공양만다라. 이 공양만다라야말로 여러분들이 진짜 복덕자랑을 쌓는 방법이거든요. 복덕자랑. 이 우주와 해와 달을 이런 육기, 이런 스승들에게 바치는 거예요. 공양을 올린단 말이야, 한마디로. 그럼으로써 여러분들이 삼아승지급 약간 수행에 얻을 수 있는 그런 복덕자랑을 쌓는 거란 말이지. 복덕자랑을 쌓지 않고 여러분이 환신 만드는 건 불가능한 거예요. 보신의 인이 복덕자랑이에요. 보신. 복덕도 안 쌓고 여러분들이 뭘 부자가 되겠다, 뭐 잘 살겠다, 이거 기대하는 사람 있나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 잘 사는 사람들을 보면 다 복덕자랑을 쌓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든 여러분 전생이든 부모든 복덕자랑을 많이 쌓은 결과 지금 이 생에 좀 잘 사는 거거든요. 그럼 더 복덕자랑을 더 쌓아가지고 뭐 이 생뿐만 아니라 다음 생에도 잘 살아야 되는데 그냥 까먹고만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까먹는 것은 금방 까먹어버려요. 그냥 순식간에. 쌓는 것은 이렇게 오래, 오래 걸려도.
그래서 밀교에서는 여러분들 복덕자랑을 할 때 여러분 뭐 돈을 내라는 것도 아니고 뭐 마음 관상으로 다 해버린다고. 그럼 좋잖아. 관상으로. 그리고 마음을 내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복덕 저기 공양만다라까지는 해야 여러분들 진짜 부자가 돼. 공양만다라까지 아직 안 가신 분들도 있지만 결국 공양만다라를 해야 여러분들이 진짜 복덕 자랑을 쌓고 부자가 될 수 있다. 그 다음 또 마지막에 뭐예요? 구루 요가. 구루 스승 요가예요. 스승을 통해서 모든 공능이들, 공능을 그냥 받는 방법, 공능. 이걸 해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기초사강이 딱 끝나고 나오면은 이제 본존 수행을 하잖아요. 우리가 지금 본존. 응? 여기 본존 나오죠. 본존이 누구예요? 뭐 칼라 차크라, 차크라 삼바하, 뭐 바지라 요기니, 응? 이런 분들이 이제 고하자 삼마자 이렇게 나오는 게 이제 그 본존 수행법들이 또 있다고. 또 사본존, 또 뭐 관세음보살도 본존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직접 그 한 분의 본존을 선택을 해야 한다고. 앞으로 기초사강이 끝나면 이제 한 번만 하니까 쉽죠. 그때부터는 한 분의 본존만 수행하면 된다고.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 기맥명진도 수행하고 뭐 뜸모도 일으키고 진짜 본존을 거듭난단 말이지 그때. 그래서 본존이 이제 중에 여러분들 지금 본존은 누구예요? 뭐 금강살타 부처님 하시면 금강살타 부처님을 본존으로 생각하고 하시면 되고, 또 따라 불모 있잖아요. 녹색 따라. 이걸 열심히 하신 분들은 녹색 따라를 본존으로 모시고 하셔도 돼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제 본존으로 환신으로 돼가지고 본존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본존 수행을 제대로 해야 되겠죠. 차크라 삼바라든가 보아자 삼바 이런 수행을 해야 되겠죠. 바지라 요기니. 그래서 본존, 다끼니, 호법신, 수호신 이런 분들도 여러분들이 귀의해야 될 대상이다. 여러분들 부처로 여겨야 될 대상이다. 이 말이죠, 한마디로. 그래서 이제 의식이 좀 확장됐나요? 이 불법승에서 이제 밀교적으로 이게 이제 현교는 마음수련이라고 그랬죠? 여기는 몸수행. 진짜 여기는 견성. 이게 목표는 견성. 이걸 목표는 뭐예요? 삼신, 법신, 보신, 화신. 이게 돼야 진짜 부처가 되는 거예요. 견성은 마음만 이제 번뇌가 없어진 상태를 말해.
견성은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공부 시작. 이런 로드맵을 다 알고 있어야 된다고. 여러분들 이미 다 알고 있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 그 수행할 때 치우치지 말고, 기유를 할 때도 마찬가지요. 이 여섯 분에 대해서 우리가 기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수행할 때 항상 육보에 이렇게 귀의를 하면서 귀의하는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거나 수행한다면 다 이룰 수 있잖아요. 가피도 받고 뭐 성취도 하고, 부처가 되는 게 성취잖아요. 성취. 또 불사, 뭐 여러분들 일을 하는데도 잘 풀리게 할 수 있고, 이걸 딱 구족하고 수행하란 말이지, 처음부터.